오늘 찍은 영상은 뭐냐면 남자가 섹시해지는 법.
아, 어떻게 하면 섹시해지지?
첫 번째,
아직 안 했어.
아, 그냥 하는 거야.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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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손목에 메탈시계.
아, 아,
아, 어디서 났어?
아, 나 원래 이거 자주 차고 다니지.
그지, 그지. 근데 애플워치도 이거 인정인가?
그치.
인정해 주시나요?
응.
나는 그것도 좀 섹시하더라. 남자들 이거 은색 팔찌 같은 거 있잖아.
아, 맞아.
실버로 된 거.
금색 말고 은색 팔찌, 나도.
금색은 조금 이제 행님들이 꺼내서.
<laughs> 아, 근데 은색 팔찌도 진짜 섹시하더라.
여자가 차도 섹시해.
맞아, 맞아, 맞아.
액세서리 좀 손목 쪽에.
좀 얇은 거.
오늘 안 그래도 좀 챙겨서 했습니다.
저 가죽은 없나요?
<laughs> 이제 핏줄까지 싹 보이면은 그것만큼 섹시한 게 없죠.
<laughs> CF에서 와이셔츠 광고를 할 때 메탈시계 딱 하면서 그 뭐 알지?
맞아 맞아. 메탈시계 찬 사람들 보면 한 번씩 여성분들도 섹시하다고 느껴지더라고.
아, 맞아.
그럼 금팔찌는 어때요? 그 두께 요만한 거.
그거는 좀 고개가 숙여진대. <laughs> 두꺼워질수록 고개가 숙여집니다. 여보세요? <laughs> 나 불렀어. <laughs>
잘 잤어?
여자가 잠자다 일어났을 때 하는 목소리도 좀 섹시하다 생각했던 것처럼 여자도 느끼기에는 남자가 그렇게 말하면 좀 섹시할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이제 어렸을 때 아침에 많이 전화했어요. 이런 거.
<laughs> 아, 이 형 끼 잘 부리네.
<laughs>
<laughs> 근데 난 번외로 성시경 씨 목소리.
뭔데?
<laughs> 오, 섹시하다.
왜?
<laughs> 성시경 씨 목소리는 부드러운 목소리 있잖아.
아, 그런 거.
그런 목소리도 난 섹시함을 느낀다고 생각해.
그러면 하이톤은? 잘 자요!
<laughs> 좋아요.
이 목소리를 좋아한다고.
그거는 그냥 바보 아니에요? <laughs> 근데 그것도 좋다고 하시던데. 잠들기 전에 목소리 졸렸을 때. 왜 그럴까?
몰라, 잠오기 전에 목소리도 깔아앉잖아.
나른해서.
차분해져서 그런 거 아니야?
근데 이게 또 그건 것 같아. 의도하지 않아서 갑자기 훅 들어와서 그런 것 같은.
예를 들어서 넘어지려고 할 때 갑자기 탁 이렇게 했을 때 그럴 때 아닐까?
오.
자기의 몸무게가 한 손에 다 이렇게 되는 거야.
보호 본능을 일으켜주는 약간 내가 아, 보호받고 있구나 이런 마음을 좀 들게 해주니까 뭐 <laughs> 안 와?
그렇죠.
<laughs> 묶어!
부담스러워 너는.
<laughs> 뭐해? <laughs> 이런 느낌이죠.
팔목 잡을 때면 어떤 거야? 이거 아니야? 한 손으로 이렇게 두 개를 잡을 때는? 그건 어때, 뭔가?
근데 반대로 여자가 그렇게 할 때는 너한테 탁 하고 이제 또 섹시하다.
아, 그거 진짜 섹시하겠다. 하나 알아갑니다.
우리 찬웅이는 턱선이
그러면 이렇게 찍어야 하잖아요. 말을 못해요 그러면.
그 알지? 미윙. <laughs>
<laughs> 그 선이 가장 이쁘다더라. 어깨선.
아, 어깨선.
어깨선 남자애 좀 많이 본다 해서 이거 맞나요?
그래요?
<laughs>
그 허벅지 터지는 라인도 좋아한다 하더라고.
혹시 터진다 이거?
<laughs>
<laughs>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따가 전현서 씨가.
<laughs> 네.
<laughs>
아, 이거 너무 재밌지 않아? 이거 진짜 너무 재밌어요 이거.
너무 귀엽다.
아, 이거 아침 드라마에서 왜 이게 물 뜨는지 알겠다. <laughs>
이게 섹시하다고요? <laughs> 그럼 너가 한번 해봐. 아, 진짜 오늘은 학교에서 이래 됐다니까? 응.
아니야.
아니래요.
이거를 하는 사람이 있어?
나 오늘 진짜 너무 힘들었어.
진짜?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나 오늘 자기야 나 오늘 이랬다니까 부장님이? 그랬는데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했어.
아, 진짜 이걸 어쩌면 좋아.
시비 거는 거 아니에요?
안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것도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의도치 않아야 되는구나. 여기서 이제 어쩌면 좋아 이러면은 싫어하겠지?
그러니까 의도가 보이면 안 돼. 자연스럽게 나와야 되는데 그럼 이건 타고나는 건가?
우리가 이걸 해보려고 하니까 안 나온다, 그지?
그러니까 원래는 잘합니다. 원래는 잘하는데 해보려고 하니까 안 나오는 거 아닐까 우리가?
이걸 어쩌면 좋아.
저 그럼 집에 가보겠습니다.
어? 왜?
아, 지금 이제 미팅할 시간이라.
아.
<laughs>
<laughs> 저랑 미팅하고 있잖아요. <laughs> 시원.
지금 딱 10시쯤에 생활 루틴 있잖아요.
뭐 드라마 봐야 되나요? 펜트하우스? <laughs>
아, 저도 지금 미팅이 있어가지고.
미팅?
예.
까팅 아니고요?
소개팅.
<laughs>
자기만의 시간. 갑자기 데이트하다가 잠시만요, 단백질 좀 먹고요. 이것도 섹시한가? 도시락 가져와가지고.
그럼 자기 관리잖아.
그러니까 헬스 좋아하시는 분들이 엄청 그거 탁탁 지키니까 심하면은 편의점 가서 단백질 뜯고 온다니까. 있어.
저녁 먹어도 자기는 이제 닭가슴살 싸왔다고 이렇게 먹으면?
난 좀 이제 그러면은 좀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여자분이 그러게 하면?
같이 놀고 싶은데 놀아야 되는데 너무 심하면?
맞아 맞아.
자, 다 하지 마. <laughs> 아, 이거 하면 큰일 날 것 같아. <laughs>
이거를 알고 쓰면 안 되고 자기도 모르게 진짜 너무 사랑해서 미쳐서 하는 그런 게 섹시하겠죠.
그런 모습일 것 같아. 내가 처음 보는 표정일 거 아니야. 그 표정에 있어서 좀 몽환적이면서 아, 왜?
<laughs>
<laughs> 그런 표정에 있어서 좀 새로운 섹시함을 느끼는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이 멈추는 게 좋아. 난 싫던데.
계속 가야 된다? 다음 단계로? 근데 나는 여자분들이 이렇게 하면 나도 미치긴 해.
왜?
키스를 하다가 갑자기 멈춰. 그러면 안 달라가지고 미치지 않아? 그런 거 아닐까?
나는 그 멈추는 것보다 하다가 딱 나와가지고 눈이 살짝 풀려가지고 이럴 때가 좀 섹시하지 않나?
하, 이걸 어쩌면 좋아?
그루비 하면서 약간 섹시한 음악이 있어. 아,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예를 뭔 노래죠? <laughs> 죄송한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 박재범의 생각해 노래?
아, 약간 Nothing on You Baby.
오, 그거는 집에서 들으세요.
<laughs> 음악 취향 섹시해도 섹시해 보이구나.
<laughs> 이 빨간색 조명에 약간 술 한잔 하면서 섹시한 노래 알지?
아, 그 끈적한 거.
아, 맞아. 끈적거리면서 약간 아우 리드미컬하면서 약간 그런 노래 있어요. 그렇게 보이죠.
딱 그 분위기에 끈적한 노래 틀어놓고 딱 와인에다가 딱 한 다음에 됐어 됐어.
맞아요. <laughs>
아니 이건 진짜 음악 취향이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막 집에 놀러 갔는데 노래가 뽕짝 나오는 것보다는 좀 R&B 이런 거 나오는 게 좀.
분위기를 만들어준 노래가 있어. 포이즌 같은 거?
근데 이제 딱 와, 섹시한 음악 취향이다 하고 이제 플레이 목록 봤는데 그냥 때걸로 여자친구 꼬실 때 좋은 노래 <laughs> 이런 거면은 좀 그냥 귀엽겠다.
와, 근데 그거 보이면 안 돼.
그러니까 그 보이니까 여자랑 단둘이 있을 때 틀어야 하는 음악.
맞아 맞아. <laughs> 나 해봤어.
그럼 귀엽지 않냐?
원래 이거 자주 듣는 척 하면서 하지 않나? 안 그래?
귀엽다.
화 좀 내주세요, 제발. <laughs> 그럴 거면 화 좀 내주세요.
자기한테 화내는 걸 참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이제 다른 일 때문에 화가 나서 그걸 또 참는 모습을 보면 섹시하겠지.
아, 형 상황 한 번만 말해줘.
옆에 차가 니한테 끼어들이겠어. 여자친구 옆에 있지만 그냥 뭘 안 하고 참고 그냥 묵묵히 운전하는 거지.
아, 절제하는 모습이 좀 섹시하긴 하겠다. 오.
꺼졌는데?
언제? 아, 뭐?
장난이었어?
어, 진짜인 줄 알았어.
아, 나 진짜 멘탈 나갈 뻔했어.
아, 진짜?
와. 이거는 내가 대충 뭔지 알 것 같아. 화가 났어. 서로 싸우고 있는 상황이야. 근데 막 차가 좀 위험하게 가. 싸우고 있는데도 너는 내가 보고 있다, 지켜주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라고 해야 되나? 싸우고 있는데도 우선 해가지고 일로 오라고 하면서 이제 다시 싸우는 걸 얘기하고.
어. 이런 거네. 딱 진짜 겨울에 밖에 싸우다가 일로 와, 손 안 시려?
맞아, 맞아.
이쪽으로 와, 이런 느낌.
맞아, 맞아. 그거다, 그거.
그러니까 울지 말고.
오.
이거 뭐 보여줄 수도 없고.
이거 오늘 이미지 하나 먹고 갈라 하네. 섹시 이미지를. <laughs> 이렇게 하면 단추 하나 덮으세요.
네, 컨셉이에요, 컨셉.
아, 선생님이요?
재밌자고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좀 그런 편인 것 같아. 나는 좀 섹시를 좋아해서 좀 내가 좀 적극적인 것 같아.
너 그러면 <laughs> 혀로 색종이 접을 수 있어?
보여줄 수도 없고. <laughs>
이게 섹시하지. 나는 좀 이제 술 마시고 좀 한 각자 주량이 한 병이라 치면은 120% 정도 마셨을 때 기억은 나는 정도? 막
그러니까 이게 살짝 그건가? 현관문 열고 이제 서로 신발도 아직 안 벗었는데 막 뽀뽀하면서.
오빠 아니잖아.
당연하지.
<laughs> 뭐야, 지가 말해놓고 엘리베이터에서부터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그냥 난리 나는 거잖아.
어이, 그 손 모양부터 달라. 일단 취하면은 이렇게 가지 않나? <laughs> 인정? 원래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아, 아, 아.
하는데 이제 할 때는
이렇게 가지네, 이렇게.
턱에서 이렇게 가지 않나? 턱으로 가서 가던가 아니면 이렇게 감던가.
목에서 이렇게.
목에서 감던가. 이렇게 가면은 일단 그거다.
근데 그 손의 온도? 그 느낌도 다르고 그것도 달라. 한숨이 살짝 농도가 짙다 해야 되나? 키스를 좀 적극적으로 하게 되면?
그냥 이게 아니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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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리고 그때 또 여자친구는 손이 이렇게 돼 있잖아.
아, 아, 이거 너무 잘하시는데요?
이거는 잘 아는 게 아니라 다 아는데 표현을 제가 잘하는 거예요. 너도 알잖아.
키스가 끝나고 나서 달콤해서 나도 모르게 나오는 그 미소 있잖아.
아,
그런 거 아닐까? 오늘 키스 너무 만족스러운 거지. <laughs> 왜? 너 미쳤나 봐 오늘.
그런 거지. 너무 지금 이 순간이 행복한 거야. 그게 이제 미소로 표출이 된 거지.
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아, 나 너무 사랑해 하면서 막 마지막에 이상. <laughs> 아, 그때 조커가 되는 거예요.
아, 맞아, 맞아.
<laughs>
그 있어. 이상하게 그날따라 키스가 달콤한 날.
아, 맞아, 맞아. 화이트데이 필요 없죠.
키스하는데 살짝 떼서 미소 짓기보다는 진짜 아까 말한 것처럼 그 눈 풀려 있는 게 왜 그만? 왜 그만해? 이게 절정인 것 같은데.
근데 키스하면서 미소 짓기? 나 이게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근데 키스하다가 한 번씩 딱 떼줘가지고 미소 짓는 타이밍 있지 않아? 서로? 자기 혼자 하늘 보고 행복했다 뭐 이건 아닐 거 아니야. 하, 난 행복합니다.
<laughs>
<laughs>
그럼 거기서 만약에 그게 첫 키스여도?
첫 키스면 난리 나지. 이거는 잘못된 궤변인 것 같아요.
아, 머리 아파. 근데 나 촬영 못 할 것 같아. 머리 아파.
마스크 써줘. 이게 왜 섹시하지?
아플 때 그런 거 아닐까? 이것도 이제 무방비한 모습?
남들이 보지 못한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이거 친구도 있잖아요. 남자친구 울 때.
이건 내가 이해를 못하겠어요.
나도 이해를 못하겠어. 이거 이게 뭐.
<laughs> 아니 내가 아픈데 섹시하대.
아, 좀 그런 건가? 아플 때 좀 중저 목소리 나오잖아. 아, 이런 너무 아프다.
방금 좀 섹시했다.
카메라 끌래요? <laughs> 꺼볼래요? 말래요?
아니, 아니. 아, 나 미치겠다 오늘 진짜.
<laughs>
빨리 넘어가죠.
애플 폰만 써봤어.
난
스마트폰을. 근데 나는 이거 원래 이것만 써서 이게 섹시하다고 하는 거는 잘 공감을 못 하겠다.
나 좀 회의 중이야. 나 회의 중이라니까?
<laughs>
<laughs>
애플폰, 애플워치.
다시. <laughs> 애플의 로고가 좀 단순하다 보니까 뭔가 그런 건가?
뭔가 애플은 사진 찍을 때도 감성 있게 잘 찍히잖아.
아, 그런 거 같다.
이런 감성 있는 게 좀 섹시해 보일 수도 있거든요.
아, 감성 맞네.
그렇죠.
남들이 말하기 좀 지적해 보인다? 이호창 씨가 갤럭시 쓸 것 같은 느낌이다.
오! 그거다, 그거다.
<laughs>
약간 나이 30대 CEO 느낌?
맞아, 맞아. 안경 써가지고 딱.
근데 반대로 여자가 삼성이나 LG폰 쓰면 그게 더 뭔가
궁금해. 아, 얘는 되게 삼성페이를 쓰고 뭔가 실용적일 것 같다는 이미지가.
맞아, 맞아.
그리고 남자도 내 나이 또래가 이런 거 최신 삼성폰 쓰면은 아, 얘는 실용주의자구나 이 느낌이 조금 든다니까.
애플은 실용주의가 아니다?
애플은 솔직히 감성빨이죠. 아, 근데 난 이해가 안 가는 게, 근데 요새 후방 카메라 다 있는데 누가 이게 이렇게 여기 여우지지.
맞아, 맞아, 맞아. 이거는 여우짓이죠?
거기다가 이제 카드 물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다 향수 딱 뿌려놓고.
근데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 그게 쓰지 않았을까? 난 들었던 것 같은데?
아, 진짜? 근데 그것도 있잖아.
어.
이렇게 하다가 긴장해가지고 머리 이렇게 잡았다고. 여자들 왜 이걸 섹시하다 생각하지? 턱선 때문인가?
그런 거 나는 근데 한 번씩 영진이가 주차 한 방에 넣으면 섹시하던데?
왜?
이유는 모르겠어.
그냥 내가 못하는 거를 한 번에 잘해서 그런 건가?
<laughs> 이거 오늘 완전 섹시 이미지를 얻고 가겠다. <laughs>
근데 원래 평소에 나는 오른손엔 기어봉 잡고 왼손에는 핸들 잡거든. 핸들로 이렇게 하는 게 무빙이 크잖아. 여기서 그런 게 있지 않을까?
노린 건가요? <laughs> 어렸을 때부터 끼부린 거 노린 것 같아, 내가.
넥타이 하고 있을 때 섹시하다는데 괜찮냐? 아, 근데 진짜 잘 모르겠어.
오! <laughs> 형 좀 섹시하긴 하다.
이게 너 섹시하다. <laughs>
<laughs> 이거 어때? <laughs> 신상이야 이번에.
향수 냄새. 이게 훅 들어온 거랑 이제 영화관에서 영화 보면서 살짝 ASMR로 대화하는 그 상황이 좀 섹시한 것 같은데, 거기서 이제 섬유유연제 냄새라든가 또 이제 팝콘 먹다가 손 이렇게 쓱 스치면은 뭐가 <laughs>
이게 훅 들어와서 그런가? 그 냄새가? 좋다.
그런 거 같아. 약간 나 향수 뿌렸어가 아니라 와봐 뿌렸거든?
아, 햇빛
<laughs> 좀 의도치 않아야 좀 어필이 잘 될 것 같아.
이거랑 좀 비슷한데? 화나는데 참을 때 이거랑 좀 비슷한 거.
참으면서 이렇게 넥타이를 풀어치는 거지. 이렇게 풀어치면서 이제 눈썹 찌푸리면서 이런 느낌이지.
아, 예. 오, 방금 느낌 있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형은 또 의외로 좀 그런 게 있어? 남자가 섹시하다.
게임에서 이제 pentakill하고.
<laughs> 어우, 섹시하다.
아무튼 게임 잘할 때도 그래.
난 그런 것도 있어. 남자가 근데 운동에서 캐리할 때. 아, 예를 들어 축구나 농구나 뭐 이런 걸 해서 구기 종목에서 세 골 넣고 해트트릭을 해.
아,
뭔가 거기서 좀, 좀 잘하면서 섹시하면서 다 닮고 싶은 거지.
맞아, 맞아. 닮고 싶어. 어,
남자가 섹시한다는 거는 닮고 싶은 거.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음.
그 본인이 스스로 섹시하다 하는 순간이 있어?
있죠. 씻을 때 오늘 좀 뭔가 섹시, 머리가 좀 젖어 있고 이게 올빼로 쓱 넘겨지면 나한테 이런 모습이?
어. 응. 나한테 이런 야성미가?
막 그런 게 한 번씩 있지 않나? 남자들 다 공감할걸?
특징. 운동하고 딱 씻고 머리 털고 수건 걸고 괜찮네.
<laughs> 맞아, 맞아.
나는 그거 반팔티 좀 이렇게 쨍기는 거 입었는데 여기가 이제 근육 때문에 다 터지려고 할 때 그때 좀 섹시한 것 같아.
뭔지 알아. 또 팔뚝 필쭉 빡 해가지고 막
알지, 알지. 흰색 여기 광배근 탁 나와가지고.
보여주시나요 이번 여름에?
응?
<laughs> 약간 공통적으로 그러는 것 같아. 형 아까 말했던 것처럼 나도 모르게 나와야 되는.
나도 모르게 나와야 되는데 아, 오늘 우리 너무 꾸해버렸다.
그러니까 웃기자고 한 거잖아요.
그쵸?
지금.
오늘 컨셉에 맞게.
근데 주의할 점이 계산적으로 나왔다면은 아 좀 여기서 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아닐까.
네, 저 그게 눈에 안 보여도 느껴지기에 다를 수가 있거든.
<laughs> 맞아. 느껴지거든. 남자들도 보여.
그래, 맞아, 맞아.
여자들도 보이고.
근데 이제 말하다 보니까 우리가 느꼈을 때 남자가 말하는 여자가 섹시해 보이는 순간은 다 행동들이었고, 여자가 말하는 남자가 섹시해 보이는 순간은 다 상황이네.
응, 응.
영화관 갔을 때나 아니면 뭐 이런 거 보니까 이게 또 그거야.
아,
다 의도치 않은, 의도하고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 이제 섹시함은 내가 생각한 거지만 여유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남들보다 다른 여유가 가지고 있을 때 그 섹시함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섹시한 사람 특징은 자기가 섹시하다고 이제 티를 안 내. 알지? 그 섹시와 야함의 차이를 아시나요? 야한 거는 비주얼이고 섹시는 분위기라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이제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네. 너무
저희가 오늘 했던 거는 진짜 재밌게 하기 위해서 한번 해봤던 거고요. 저희가 뭐 실제로 괜찮아요?
맞아요.
뭐 이런 건 하진 않아요.
<laughs> 진짜 웃기려고 했던 겁니다. 진짜 이성이 이럴 때는 저희 물 맞아요.
<laughs> 그러면 안녕.
<laughs> 안녕.